안녕하세요. 십이월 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욥기 삼십사 장 일 절부터 삼십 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엘리후가 말하여 이르되 지혜 있는 자들아 내 말을 들으며 지식 있는 자들아 내게 귀를 기울이라. 입이 음식물의 맛을 분별함같이 귀가 말을 분별하나니 우리가 정의를 가려내고 무엇이 선한가 우리끼리 알아보자. 욥이 말하기를 내가 의로우나 하나님이 내 의를 부인하셨고 내가 정당함에도 거짓말쟁이라 하였고 나는 허물이 없으나 화살로 상처를 입었노라 하니 어떤 사람이 욥과 같으랴. 욥이 비방하기를 물마시듯 하며 악한 일을 하는 자들과 한패가 되어 악인과 함께 다니면서 이르기를 사람이 하나님을 기뻐하나 무익하다 하는구나. 그러므로 너희 총명한 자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결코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의 행위대로 받게 하시나니 진실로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시느니라. 누가 땅을 그에게 맡겼느냐? 누가 온 세상을 그에게 맡겼느냐? 그가 만일 뜻을 정하시고 그의 영과 목숨을 거두실진대 모든 육체가 다 함께 죽으며 사람은 흙으로 돌아가리라. 만일 네가 총명이 있거든 이것을 들으며 내 말소리에 귀를 기울이라. 정의를 미워하시는 이시라면 어찌 그대를 다스리시겠느냐? 의롭고 전능하신 이를 그대가 정죄하겠느냐? 그는 왕에게라도 무용지물이라 하시며 지도자들에게라도 악하다 하시며 고관을 외모로 대하지 아니하시며 가난한 자들 앞에서 부자의 낯을 세워주지 아니하시나니 이는 그들이 다 그의 손으로 지으신 바가 됨이라. 그들은 한밤중에 순식간에 죽나니 백성은 떨며 사라지고 세력 있는 자도 사람의 손을 빌리지 않고 제거함을 당하느니라. 그는 사람의 길을 주목하시며 사람의 모든 걸음을 감찰하시나니 행악자는 숨을 만한 흑암이나 사망의 그늘이 없느니라. 하나님은 사람을 심판하시기에 오래 생각하실 것이 없으니 세력 있는 자를 조사할 것 없이 꺾으시고 다른 사람을 세워 그를 대신하게 하시느니라. 그러므로 그는 그들의 행위를 아시고 그들을 밤사이에 뒤집어 엎어 흩으시는도다. 그들을 악한 자로 여겨 사람의 눈앞에서 치심은 그들이 그를 떠나고 그의 모든 길을 깨달아 알지 못함이라. 그들이 이와 같이 하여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이 그에게 상달하게 하며 빈궁한 사람의 부르짖음이 그에게 들리게 하느니라. 주께서 침묵하신다고 누가 그를 정죄하며 그가 얼굴을 가리신다면 누가 그를 배울 수 있으랴. 그는 민족에게나 인류에게나 동일하시니 이는 경건하지 못한 자가 권세를 잡아 백성을 올가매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엘리후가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요. 지혜 있는 사람들아 내 말 듣고 지식 있는 자들아 다 내게 귀를 기울여라. 우리가 음식 먹으면 무슨 맛인지 다 이렇게 분별할 수 있는데 말을 들어보면 다 알 수 있지 않겠냐. 우리가 정의를 가려내고 무엇이 선한가 우리끼리 한번 알아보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맞는지 욥의 주장이 맞는지 한번 잘 들어보고 판단해보라 하는 이야기인 거죠. 앞서서 엘리후가 등장하면서요, 자신이 무언가 대단히 어떤 신기한, 뭐 새로운, 놀랄만한, 너희들이 앞서서 뭐 욥의 친구들이나 욥이 말하지 않은 어떤 그런 것을 알려주어서 지혜를 말해서 어, 욥과 욥의 세 친구들이 서로 그렇게 평행선을 가지고 주장하는 것, 욥의 세 친구들을 향해서 당신이 욥을 꺾지 못한 것, 그거 내가 한번 보이리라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나는 당신들의 이론을 가지고 하지 않고 내 것으로 하겠다. 한번 잘 봐라. 나 이거 말하고 싶어도 정말 너무너무 참았다 하는 그 이야기, 어, 엘리후가 하지 않았습니까? 엘리후는요, 욥에 대해서 비판합니다. 뭐라고 비판하면요, 시작부터 이렇게 얘기하죠. 욥이 말했는데 하고 욥이 말했던 이야기를 가지고 어, 그걸 이야기하는 거죠. 욥이 난 의로운데 하나님 내 의를 부인하셨어. 나는 정당한데도 나를 거짓말장이라고 하셨어. 나는 허물이 없는데 화살로 상처를 입었어. 이렇게 앞서서 욥이 했던 그 말들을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백 퍼센트 똑같지는 않습니다. 어, 나는 정당한데도 하나님이 그거 인정해 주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는 했지 거짓말장이라고 말하지는 않았잖아요. 다른 이야기들은 뭐 얼추 이런 이야기들을 했던 것이죠. 욥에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어, 세상에 욥 같은 사람이 있겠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왜 욥 같은 사람이 어, 어떤 사람이 욥처럼 이렇게 하냐라고 말한 이유는 뭐냐면요. 욥이 하나님을 비방하는 것을 물 마시듯이 한다. 그리고 악한 일을 하는 자들과 한패가 되어서 악인, 왜 악인과 함께 그렇게 다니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왜 그러냐면 저 욥이 하는 말을 들어보니까 저건 악인들, 어, 죄인들이나 하는 말인데 저 악한 사람들과 함께 다니면서 저렇게 이야기하는구나 라고 엘리후가 단정을 지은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을, 사람이 하나님을 기뻐하는데 무익하다라고 욥이 말하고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엘리후는 앞서서 어, 뭔가 자신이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등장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십 절 이하에 보니까요. 그러므로 너희 총명한 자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면서 자기가 이제 말할 것을 뭔가 앞에 이야기했던 어, 욥의 세 친구들 당신들의 이론 그런 거 말고 나는 내 것으로 한번 그렇게 해볼게. 난 정말 지혜가 있고 나 이거 말할 만한 자격도 있어. 나 꼭 참아왔는데 꼭 말할 거야 라고 했던 그것이 무엇인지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뭔가 되게 새로운 것이 나올 것 같은 그런 기대감이 있잖아요. 그런데 결론적으로 보면요, 못 그럽니다. 예. 왜, 왜 못 그러는지 어, 별로 이렇게 신기하고 신비롭고 새로운 신박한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또 듣다 보면요, 다 앞에서 했던 말들 그대로 다시 하는 거거든요. 한번 우리 그것을 보죠. 어, 하나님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십, 십 절 이하에 쭉 보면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않고 전능자는 결코 불의를 행하실 수 없다. 하나님은 사람의 땅, 행위를 따라서 각각 다 갚아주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악을 행하시지 않고 그리고 공의를 굽히시지도 않는다.
의인이 고난을 받고 악인이 심판을 면하게 된다면 그거는 하나님이 불의하신 분이 되는 것이지 않냐. 그러니까 하나님은 절대 그런 일을 하시지 않는다. 악인은 심판받고 의인은 복을 받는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인과응보의 하나님, 권선징악의 하나님, 어, 앞, 그 하나님을 이야기하는데 뭐 그것은 앞서서 욥의 세 친구들이 주장했던 것과 뭐가 다릅니까? 그는 또 이렇게 이야기하죠. 엘리후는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래 두고 다스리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십삼 절부터 쭉 보면 이십 절까지 그런 이야기들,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해서 이야기하거든요. 그것은 앞서 말한 욥의 세 친구들이 말한 규범적인 지혜와는 좀 다른 거잖아요. 근데 이것도 뭐 신기한 얘기는 아니죠. 욥이 절대 주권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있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가 생각하는 인과응보, 권선징악 그 틀 안에서 하셔야 해 라고 생각했지만 한번 봐라. 심판받지 않는 악인, 제명에 죽는 악인 얼마나 많냐? 행복해하는 악인 얼마나 많냐? 그러나 고난당하는 의인도 있지 않냐? 너네 그 길 가는 사람 붙잡고 물어보아라. 다 그것을 알고 있으니까 그렇게 이해되지 않는 일들도 생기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안 다스리시는 것이냐? 하나님의 능력을 벗어난 거냐? 그렇지 않지 않냐? 어, 하나님은 그렇게 절대 주권으로 모든 것을 다스리신다라고 욥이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엘리후가 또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욥의 세 친구들의 이야기, 욥의 이야기, 그냥 그거 붙여서 이야기한 것이 이게 엘리후가 말한 나는 나의 이론으로 내가 욥을 꺾어보겠다 한 그 말이 되는 걸까요? 어. 다시 또 이십일 절 이하에 보면요. 다시 또 이 절대주권, 반성적인 지혜 이런 것이 아니라 다시 규범적인 지혜 이야기로 돌아갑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악한 자가 숨을 곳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은 세력 있는 자, 그러니까 어떤 뭐 권력이 있는 사람, 힘 있는 사람이 자기 힘으로 자기의 죄를 감추고 막 그래도 하나님은 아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 이야기도 사실은 뭐 새로운 이야기는 아니에요. 앞에 있는 욥의 세 친구들이 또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딱 보면 아셔. 그 말 하지 않았습니까? 엘리후도 똑같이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은 조금도 생각하실 필요가 없이 뭔가를 조사하고 알아보고 하실 그럴 이유가 없이 하나님은 그냥 아셔 라고 하는 거죠. 어, 뭐 하나님 딱 보면 아시는데 무슨 조사를 하고 뭘 더 알아보고 뭐 그럴 이유가 없지 않냐. 하나님은 악행자를 내쫓으시고 그 자리에 다른 사람 세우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이 그들을 악한 자로 여겨서 사람의 눈앞에서 치시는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사람을 심판하시는 그런 이유는 뭐냐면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그의 모든 길을 깨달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는다고 누가 어, 하나님을 정죄할 수 있냐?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시면 누가 하나님을 볼 수 있냐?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건 욥 너에게만 그런 것 아니고 뭐 모든 인류, 모든 사람에게, 모든 민족에게 다 똑같은 거지. 그렇게 하는 이유는 경건하지 못한 자가 권세를 잡아서 백성을 올가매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하면서 오늘 본문을 끝나는 거죠. 경건하지 못한 자가 왕이 되어가지고요, 자기 백성을 다스린다고 누가 하나님께 항의하고 탓할 수 있냐? 뭐 그 이야기와도 같은 건 아니겠습니까? 어, 이 엘리후가 하는 이야기는 사실 이전에 없었던 새로운 이론을 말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엘리후는 그 세 친구들의 이야기, 욥의 이야기 다 섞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다 맞는 말이죠. 그것은 절대 틀려라고 말할 수 없지 않습니까? 욥의 친구들의 이야기도 맞고 욥의 이야기도 맞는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은 그렇게 넓지만 그 우리의 모든 생각과 모든 어떤 경험으로 하나님을 통제하고 그 틀 안에 가둘 수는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다 이해하고 다 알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엘리후의 말도 사실은 틀리지 않죠. 하나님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분이시죠. 또한 절대 주권으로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 아니십니까? 다 옳은 말입니다. 그런데 엘리후는요, 좀 이상합니다. 뭐가 이상하냐면 되게 객관적이고 중립적으로 뭔가를 지혜를 이야기하고 하나님을 대변하고 그러면서 욥의 잘못은 자기가 이렇게 드러내겠다 하는 취지로 나왔는데 엘리후는 시작부터 욥은 죄인이야, 욥은 죄를 지었어 라고 단정짓고 나온 사람처럼 그렇게 보이는 거죠. 왜냐하면 너 이런 말 하는 거 보니까 너도 죄인이야, 너도 악인들이 한패구나 이렇게 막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또 이십일 절 이하에 말했던 하나님은 악인을 심판하신다, 반드시 심판하신다, 알아보실 필요도 없다, 그냥 딱 보면 아신다, 그 이야기를 하면서 욥이 당하고 있는 고난, 그것을 어떤 눈으로 엘리후가 바라보고 사람들로 하여금 욥의 그 고난을 어떻게 이해하도록 만드는 것이었을까요? 어, 욥 저거 보니까 죄를 지어서 저런 고난 당하는 게 맞네. 하나님이 다 그렇게 하시는 거지 라고 그렇게 몰아가고 있는 것 같지 않으십니까? 엘리후도 욥이 당하고 있는 고난이요, 욥의 죄 때문이라고 은연중에 주장하는 거죠. 어, 그런데 보면 욥은요, 지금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고난과 고통을 겪고 있잖아요. 그런 큰 일을 치르면서 지금은 자신의 몸에 큰 질병까지 얻고 있는데 욥이 말하고 있는 건 계속해서 나는 이런 심판을 당할 만큼 그런 큰 죄를 짓지 않았다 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런 욥에게, 그런 욥을 향해서요, 그 욥에 대해서요, 아, 엘리후는 이렇게 말하는 거죠. 저 욥은 마치 자기가 되게 의인인 척, 죄 안 짓는 척, 경건한 척 그러다가 저 저렇게 심판받고 어, 고난받고 고통받는 거 보니까 저건 죄인이야. 그동안 숨긴 거 딱 걸린 거야. 그렇게 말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러나 욥은요, 계속해서 욥이 하는 이야기는 나는 이런 심판 받을 만한 큰 죄를 짓지 않았으니 이것 하나님이 하나님이 이거 밝혀주셔야 합니다 하는 이야기 아닙니까? 예. 그러나 그렇게 말하는 욥을 향해서도 엘리후의 말은요, 이건 뭐 더 알아볼 필요도 없어. 딱 보면 알아. 하나님은 조사하시지도 않아. 그냥 아셔. 밤을 샐 필요도 없어. 하나님은 그냥 아시는 거거든. 오래 생각하실 것이 없어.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기 때문에 바로 심판하신 거야. 어, 어떤 뭐 재판의 과정들을 통해서, 조사의 과정들을 통해서 욥이 죄인이구나. 그래서 그 뒤에 어떤 형벌을 받은 것이 아니라 욥이 지금 당하고 있는 건 하나님이 마치 즉결 심판하신 것처럼 그렇게 하신 거야 라고 엘리후가 말하고 있는 것이죠. 어, 이걸 보면요, 욥의 친구들, 뭐 엘리후, 다른 사람들 마찬가지인데 왜, 왜 욥이 당하고 있는 고난이나 고통, 그것에 대해서는 공감하지 않는 걸까요? 그것이 참 의문입니다. 왜냐하면 공감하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다른 것이 아니라 욥이 죄인이라고 단정지었기 때문에 죄인이 죄값을 치르는 것, 죄인이 형벌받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공감을 해주기가 어려웠던 것이죠. 만약에 욥의 친구들이 아, 욥이 정말 의롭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이런 벌을 받을 만한, 이런 고통을 당할 만한 죄를 짓지 않았다라는 것을 안다면 고난과 고통을 당하고 있는 욥, 그의 마음을 공감해 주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어? 이 죄인이네? 하는 그런 생각이 먼저 모든 것을 그냥 다 장악했기 때문에 욥에 대해서, 욥의 고난과 고통에 대해서 공감해주고 싶지 않은 마음이 생겨난 것은 아닐까요? 엘리후는 음, 뭔가 새로운 것을 하지도 않으면서 자기가 하면 다를 거라고, 내가 참을 수 없어서 이제 등장한다 하면서 뭔가를 했는데 도대체 뭐 새로울 것이라고 할 것은 없죠. 어, 그러면서도 왜 욥이 당하고 있는 고난에 대해서는 철저하리만큼 공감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는 것일까요? 그도 욥이 이미 죄인이다라고 마음속에 생각해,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공감까지 나아가지 못하는 건 아닐까요? 그러니까 야, 너 배고프냐? 야, 배고프면 밥 먹어. 그럼 되지. 라는 이야기는 누구라도 할 수 있는데 밥을 먹여주는 것은 왜 못할까요? 너 힘들고 어렵구나. 기도해. 기도하면 해결돼. 라는 이야기는 누구라도 할 수 있겠지만 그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것은 좀 다른 이야기죠. 왜 거기까지는 못 가게 되는 걸까요? 욥은 자신의 죄 때문에 고난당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나님께서 확증해 주셔야 한다고 그렇게 말하는 그를 향해서 그가 당한 고난과 고통은 아랑곳 없이 욥을 정죄하고 있는 모습이 지금 엘리후의 모습도 그런 모습 아닐까요? 그들에게 욥의 친구나 뭐 이 엘리후나 욥의 고난과 고통에 대한 공감은 전혀 고려의 대상이 아닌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엘리후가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지혜 있는 사람, 지식 있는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마치 어떤 재판장의 배심원들을 삥 둘러놓은 것처럼 그들을 향해서 내 말이 맞다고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 아닐까요? 누구의 말이 맞는지 한번 들어보라고 말하면서 엘리후도 욥을 악인이라고 그렇게 매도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불의하실 수가 없으니까 불의하시지 않는 하나님, 모든 것이 옳으신 하나님, 어, 의로운 사람에겐 복을 주셔야 하고 악행자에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지금 욥을 향해서 하시는 이 일, 이 일을 보고 이 엘리후도 인과응보의 하나님만 알고 있는 것 아닐까요? 그 생각 안에 하나님을 다 가두고 하나님은 그 안에서 일하시고 그 안에서만 역사하신다고 그도 그렇게 단정짓고 있는 것 아닐까요? 그러나 우리는 욥이 왜 이런 일을 겪고 있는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아무도 하나님이 침묵하신다고 따질 수 없죠. 그러나 하나님이 침묵하신다고 따질 수 없죠 라고 하는 것에 하나님 앞에 무슨 말을 했어도 안 된다. 그것은 아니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무엇인가를 이루실 수 있는데 우리도 거기에 욥처럼 또 우리가 늘상 기도하듯이 하나님도 왜 그런 거냐고 말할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안 들으십니까? 들어주시지 않습니까? 들으시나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실지는 그분이 정하시는 것이죠. 욥은요, 고통당하는 그 이 시간 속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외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 아프다고요. 그 욥의 외침을 하나님이 못 들으시지 않죠. 욥은 지금 하나님이 아무 말씀하지 않으시니 외면하시는 것 같고 그렇게 떠나신 것 같은, 하나님이 숨으신 것만 같은 그런 마음이 생겨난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소리를 들으신단 말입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 마음이 어떤지 좀 하나님 아시지 않습니까? 라고 그 공감을 하나님 앞에 구하고 있는데 왜 우리는 다른 사람의 그 여러 시간들 속에서는 현상만 보고 단정을 지은 그것이 더 빠를까요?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만 헤아릴 수 있다면, 하나님 편에 서 있다면 하나님, 이 어떤 마음으로 이 사람을 보아야 할지 묻는다면 우리도 모든 것을 단정짓고 이 욥의 친구나 엘리후처럼 욥도 죄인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공감의 자리까지 나아가지 못하는 사람 아니라 하나님 주신 마음으로 함께 공감하고 같이 울고 같이 기도하고 같이 기뻐하고 같이 일어설 수 있는 그런 사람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도 우리에게 그런 분이 되시고 우리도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으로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로 내가 알고 있는 것, 내 경험, 그것이 모든 것이라고, 그것이 전부라고 하여서 그 안에 모든 사람, 심지어 하나님까지도 내 틀 안에 가두어 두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크고 넓으심을 우리도 배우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내가 단정 지은 것으로 말미암아 욥의 친구들 엘리후, 욥의 아픔을 공감하는 데까지 나가지 못한 사람처럼 그렇게 되어 버렸으나 하나님, 우리는 내 생각과 내 틀의 모든 것을 정리하고 그 틀 안에서만 해결하는 사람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귀 기울여 듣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는 사람 되어서 그 마음을 나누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